금융시장 안정 및 예금자 보호를 위한 예금보험 전문가 양성을 목표로 이천십칠 년 사월 개원한 예금보험공사 글로벌교육센터는 소규모 강의를 위한 소강의실, 세미나실, 오십 명 수용 가능한 중강의실, 백이십 명 동시 대규모 교육이 가능한 대강의실까지 최신 빔 프로젝터 및 전산 시스템으로 교육 성과를 극대화하는 최적의 교육 환경을 제공합니다. 하루 일과 및 교육이 끝난 미래의 예금보험 전문가들이 편히 쉴 수 있도록 침대, 샤워실, 티비, 냉장고 등이 구비되어 있는 안락한 소형실, 단층과 복층 두 가지 타입으로 온돌방, 샤워실, 소파 등이 준비되어 편안함을 선사하는 중대형실, 여럿이 함께 모여 휴식을 취할 수 있는 넓고 쾌적한 휴게실까지 글로벌 교육센터에 머무르는 동안 편안하고 쾌적할 수 있도록 최고의 숙박시설을 제공합니다. 또한 백이십 명까지 수용하는 넓고 쾌적한 구내식당, 비즈니스 업무 처리를 위한 멀티미디어룸, 당구대, 러닝머신 등 즐거움과 가벼운 운동을 즐길 수 있는 유틸리티룸, 편안한 휴식을 위한 야외 하늘정원, 옥외데크 등 글로벌 인재로 거듭날 수 있도록 커뮤니케이션 활성화 및 네트워킹 환경을 조성한 최고의 편의시설을 제공합니다. 체력 단련 및 상쾌한 야외 공간에서의 추억을 만들 수 있도록 야외 행사가 가능한 천연 잔디구장부터 안전과 재미 모두 갖춘 각종 스포츠 활동이 가능한 테니스장, 농구장, 족구장, 배구장, 배드민턴장과 탁구장, 팀워크를 강화할 수 있는 등산로 코스까지 다양하고 활기찬 시설을 통해 심신을 단련할 수 있도록 최고의 체육시설을 제공합니다.
예금보험공사 글로벌교육센터는 공사에서 매년 진행하는 글로벌 트레이닝 프로그램을 통해 다양한 국가의 예금보험공사 임직원들이 모여 서울 예금보험공사 본사와 글로벌 교육센터가 위치한 충주를 오가며 예금보험제도 특별 강의, 업무 지식 및 노하우 공유, 네트워크를 형성하고 인사이트를 얻는 다양한 활동을 통해 개인의 창의와 열정, 리더십을 배양하는 금융교육의 선두주자로서 책임을 다합니다. 급변하는 금융시장에서 발생하는 위험 요소에 대한 선제적 대응 능력을 갖추고자 글로벌 교육센터는 다양한 역량을 발전시킬 수 있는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케이팝을 비롯한 서울의 현대 문화와 아름답고 고즈넉한 충주의 전통 문화까지 모두 체험할 수 있는 곳. 예금보험공사 글로벌 교육센터는 언제나 열린 상태로 고객 니즈에 맞춘 최고의 서비스를 제공하겠습니다.